모공, 주름 이런 것들은 사실 화장품으로 관리하기가 조금 어려운 영역이긴 한데요. 여드름이나 트러블은 관리할 수 있어요. 속고 사셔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가격대라서 휴대, 아유, 왜 이렇게 초점을 못 잡니? 어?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드디어 원하던 컨텐츠를 오늘 이, 이번 영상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피부 트러블, 여드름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좁쌀 여드름이 저는 굉장히 많았거든요. 충분히 공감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방법과 제품들을 추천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굉장히 찍고 싶었지만 또 쉽사리 찍을 수 없었던 컨텐츠였는데, 여러분들께 좁쌀 여드름이 많았던 제가 지금 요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하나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그 피부의 청결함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세안 다들 잘 하고 계시죠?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뭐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랩시리즈 멀티액션 페이스 워시라는 제품이에요. 클렌징 제품이고요. 이천십삼 년도 대학생 때 그 대학생 마케터 어, 대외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된 제품이었습니다. 특히나 한국 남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데일리로 스크럽이 가능한 그런 미세 알갱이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롤링을 해주시면서 세안을 하면 미친 듯이 막 몇 년 동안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고요. 아, 클렌징 다 떨어졌을 때, 아, 이번에 좀 뭐 사지, 뭐 써보지 라고 했을 때에 좀 가끔씩 생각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건성이신 분들이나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못 사용하면 피부에 약간 붉어짐이나 그런 자극이 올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주시고요. 피지 분비가 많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여드름이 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은 거기 때문에 그런 피지 조절을 좀 해줄 수 있는 세안제를 저는 추천을 먼저 드립니다. 어, 앰플, 로션, 크림 같은 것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드름 전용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보다도 뭐 필요에 따라서 수분, 영양, 그리고 주름 요런 기능적인 부분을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라서 적절히 스킨케어를 좀 잘 섞어서 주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막 피부에 점, 엄청 여드름이 많이 올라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끔씩 이제 뭔가 올라왔다 했을 경우에 쓰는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에뛰드 에이씨 클린업 핑크 파우더 스팟이에요. 이천십일 년도부터 진짜 썼던 제품이에요. 이걸 쓰고 너무 많은 그 효과를 봐서 주변 친구들한테도 가끔씩 뭐 선물해주고 그럴 정도로 너무나도 좋아하던 제품이었습니다. 제 피부 보세요. 이런 피부를 만들어준 약간의 그 몇 퍼센트의 지분 있지 않나. 그렇습니다.
근데 제품이 너무 좋은데 좀 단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층 분리가 된 파우더 형태라서 그냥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라 면봉을 이렇게 쏙 넣은 다음에 피부에 이제 여드름이 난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어, 콕콕 찍어가지고 이렇게 얹어 놓는 거거든요. 화장도 해야 되고 선크림도 발라야 되고 이제 일상생활을 할 때에는 사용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제 밤에 스킨케어를 끝내놓고 이렇게 콕콕 찍어서 바르는데 효과는 <laughs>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다음 날에 뭐 베개피나 이불이나 옷이나 이런 데 꽤 많이 묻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좀 베개피를 자주 빨아야 되는 그런 수고스러움이 있다라는 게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단점을 좀 잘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우리 어쩔 수 없이 지금 환경적으로 마스크를 매일 쓰다 보니까 마스크 트러블이라는 용어까지 생겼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빨리 완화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룸 아크텐 스팟 젤. 이 유튜브 촬영을 하기 앞서서 거의 한 달가량 제 인스타그램이랑 그리고 틱톡에서 엄청 많이 보여드렸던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팔월 초부터 제가 계속 노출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어, 처음에 저도 이 브랜드를 사실 잘 몰랐어요. 지인의 지인분께서 어느 날 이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 아, 본인은 이런 브랜드에서 일을 하시고 이런 브랜드에서 이런 제품이 메인 제품인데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해서 제가 또 지인의 지인인데 아, 괜찮습니다 라고 하기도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 네, 일단은 한번 받아보고 사용을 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받았어요. 받았는데 한 이 주 정도까지 제가 그냥 아예 연락을 안 드렸었거든요. 왜냐하면 보내주신 제품을 저도 어느 정도는 써보고 할 말이 생겨야 이게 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이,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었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에뛰드 하우스의 대체품이 뭐가 있을까? 아, 진짜 밤에만 바를 수 있는 그런 스팟 젤이 아니라 좀 낮에도 바를 수 있는 그런 스팟 젤을 좀 찾았었는데 찾은 것 같아요. 조금 시간이 걸릴지라도 제가 좀 충분히 써보고 피드백을 느껴봤어요. 그랬더니 아, 괜찮다. 요거 괜찮다 싶어서 제가 그때부터 이제 다시 연락을 해서 그 컨텐츠 협의를 했고 이제 광고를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네, 가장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효과. 아, 효과는 말을 해줘요. 네, 말을 해주고 제가 이따가 이 before도 몇 개 찍은 게 있어서 그거를 함께 좀 보여드릴게요. 네, 휴대하기 딱 너무 좋은 안약 사이즈라서 여러분들 가지고 다니시는 뭐 파우치나 아니면 그냥 가방에 쏙 넣고 다니셔도 이렇게 좀 여드름이 많이 나와서 굉장히 신경 쓰이는 날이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 잘 발라주시기만 해도 진짜 웬만한 건 빨리 가라앉더라고요.
투명한 액체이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여러분들 스킨케어 하시고 마지막 단계에 피부 트러블이 올라온 부분에 톡톡톡톡 찍어서 발라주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묽어요. 보이시죠? 아, 이거 써보면 써볼수록 매력적인 제품이었고, 두 번째로 아, 가격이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게 만원대 초반이에요. 쉽사리 저도 추천드리기 굉장히 편하고, 또 추천을 받으신 입장에서도 한번 사보지 뭐, 아이씨, 몇만 원, 삼만 원, 오만 원도 아니고 이제 일만 원대면 한번 사보지 해서 속고 사셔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가격대라서, 물론 효과 보장합니다. 음, 운동을 격하게 했거나 아니면 너무 더운 날에 막 땀을 많이 흘렸다, 피지 분비를 막 폭발을 했다, 아니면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가끔씩 아유 뭐 마스크 이틀 쓰지 뭐 다음날 전날에 뭐 많이 안 묻었네 막 이러면서 이제 마스크 이틀씩 쓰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 뭐가 좀 올라옵니다. 어, 사람의 피부는 살아있기 때문에 뭐가 이렇게 끊임없이 올라와요. 여러분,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 올라옵니다. 그럴 때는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올라온 거 이제 잠 재워주면 됩니다. 어떤 걸로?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룸 아크텐 스팟젤로 이제 관리를 해주시면 돼요. 모공, 주름 이런 것들은 사실 화장품으로 관리하기가 조금 어려운 영역이긴 한데요. 여드름이나 트러블은 관리할 수 있어요. 피부 상태가 지금 이래요. 오늘이 팔월 이십팔일인데 피부 상태가 이렇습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큰 트러블은 보이지 않죠. 원래 없었던 건 아니고요. 지금부터 제가 좀 몇 가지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트러블이 딱 두 개가 났어요. 이게 언제나, 언제냐면 팔월 십구일입니다, 여러분. 없죠, 지금. 이게 뭐 애프터를 따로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십 일 안에 이렇게 싹, 이게 사실 십 일도 아니고 한 이, 삼 일 만에 이 다룸 아크텐 스팟젤 딱 쓰고요. 여기 다 없어졌어요, 이미. 없어졌어. 이것만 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제가 그러니까 좀 혐짤이긴 한데 여기 제, 제 얼굴 맞고요. 오른쪽 볼에 요런, 요런 뾰루지가 났었어요. 없어졌어요. 요 뾰루지 있는 거 여기 있었거든요. 싹 사라졌습니다. 눈썹 밑에 또 뭔가 나왔어요. 네. 제가 자, 보, 보십시오. 여기 지금 거의 가라앉았죠, 지금. 음. 울룩불룩한 건 다 사라졌고, 살짝 이제 붉은기만 제가 조금 더 관리를 해주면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금방 아물 것 같아요. 아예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당연히 여드름이 나올 수도 있죠. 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아씨 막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말 하시고 급약 처방으로 이렇게 싹 싹 싹 아침 저녁으로 잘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예 제 인스타그램에서 체험단을 모집을 했어요. 이거는 브랜드에서 따로 시킨 게 아니라 아, 그냥 제가 이거 너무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해봐도 되나요? 라고 했을 때 너무나도 흔쾌히 제품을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정성스럽게 후기를 잘 만들어 나가실 분들을 총 열 분을 모집을 했고, 본인의 그 before after를 저한테 가감 없이 진짜 딱 너무 다 너무 잘 보내주셨고, 이 다룸이라는 브랜드를 다들 생소해 하셨을 텐데 저를 보고 진짜 받아서 제품을 꾸준히 진짜 일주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인증샷 알려주시는 분도 계시고 너무나도 감사하게 후기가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열 명 중에 딱 한 분이 그러니까 본인은 좀 더 쓰시고 나서 오히려 좀 더 올라온 것 같아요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분은 뭐 클렌징이나 이런 스킨케어 같은 것들 뭐 쓰시는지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 한 이틀 정도, 하루 이틀 제품을 좀 쉬게 했어요. 오늘 이제 연락을 해보니까 다시 조금씩 써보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화장품이 모든 사람들에게 다 맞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거는 어, 열 명 중에 한 분께서 이제 조금 자극적이다 하셨고, 나머지 분들은 너무나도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또 실질적으로 제가 봐도 사진에서, 어, 사진에서 어떻게 할까요? 여기, 여기 비, 예, before after를 딱 봤을 때 사진에서 전반적으로 어, 개선되는 효과가 함께 보여졌다. 사진들은요, 제가 인스타 하이라이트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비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드름 그리고 트러블에 대해서 열을 올리면서 이야기를 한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다룸 아크텐 스팟 젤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가장 좋은 혜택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니 그거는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 이것도 예정이 없었는데 오늘 제가 이런 컨티를 좀 정리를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아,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컨텐츠를 봐주시는 분들한테도 이 제품을 한번 써보게끔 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막 이벤트를 하고 하는 게 아니라요, 진짜 효과를 충분히 여러분들도 눈에 보실 수 있을 만큼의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어, 담당자분 참 귀찮다, 그쵸? 나랑 일하면 되게 귀찮을 것 같아. 뭐 좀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해, 하고 싶어요, 이러니까 귀찮을 것 같은데 총 다섯 분께 드릴 수 있는 다룸 아크텐 스팟젤을 또 확보를 했습니다. 좀 더 써보고 싶은 그런 이유를 간단하게 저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제가 그 확인을 해서 정말 필요하신 분들께 집으로 그냥 쏴드릴게요, 여러분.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확인해 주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